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사무실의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어, 법률사무소 지담은 이 두 명의 변호사님과 그리고 노무사 저 그리고 한 명의 법률사무원이 현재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두 변호사님은 노동 전문 변호사로 지금 변호사협회에 등록이 되어 있어서 주로 저희가 노동사건을 많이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이 변호사님과 저 노무사 이렇게 사건을 진행했을 때 좀 어떤 장점들이 있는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어, 첫 번째로 좀 볼 사건은 임금체불인데요. 임금체불 같은 경우는 가장 손쉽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조치 중에 하나는 노동청에 진정을 제기를 하는 것인데요. 임금을 받지 못하더라도 사실은 이제 대지급금 제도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대다수 사건이 최근에는 해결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노동청 진정을 통해서 많이 해결이 되고 있는데, 근데 이 대지급금으로 받을 수 있는 금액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사실은 못 받는 그런 경우들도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법률사무소 지담에서는 이제 임금체불 사건을 진행을 할 때 노동청 진정은 당연히 하고요. 그리고 가압류도 하고 향후에 이제 필요하다면은 민사소송까지 이렇게 진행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가압류 같은 경우는 보통 회사의 뭐 통장이나 아니면 회사의 부동산이나 기타 회사의 자산들 아니면 채권들 이런 것들을 가압류를 한 상태에서 노동청 진정도 하는 것인데요. 아무래도 이제 법인 사업장을 운영을 하다 보면은 이 법인의 재산에 대해서만 가압류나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임금 체불이 좀 심각해지는 상황에서는 자산을 빼돌리거나 이 대표이사는 떵떵거리고 살고 있는데 회사만 폐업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노동청 진정을 통해서 이 대지급금 제도 이런 것들로 충분히 해결이 된다면 문제는 없는데요. 금액이 많거나 회사가 이제 지급 능력이 많이 부족한 상황이라면은 이렇게 가압류까지 고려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부당해고 사건인데요. 저희도 이제 상담 때 그런 얘기들 많이 드리는데 이거 결국은 행정소송까지 갈 것 같습니다. 이런 얘기들 많이 드립니다. 이 부당하게 해고가 됐다라고 한다면은 지방노동위원회에 구제 신청을 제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양측이 이거에 대해서 받아들이지 않는다면은 중앙노동위원회까지 가고요. 중앙노동위원회 결정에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은 행정소송, 뭐 항소심, 뭐 상고심 이렇게까지 쭉 진행이 될 수가 있습니다. 뭐 심리불속행 기간으로 상고심에서 빨리 끝난다 하더라도 한 삼 년 정도는 걸리는 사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법률사무소 지담에서는 뭐 노동위원회 사건부터 시작을 해서 향후에 행정소송까지 진행이 된다고 했을 때 단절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꾸준히 이게 대리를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들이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실제로 많이 그렇게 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행정소송 종결 이후에 뭐 회사에서 임금 상당액이나 이런 것들을 뭐 지급을 거부한다거나 뭐 회사 폐업을 고려한다거나 이런 상황들도 있기 때문에 소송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가압류를 미리 해두는 그런 사례들도 있고요. 이 부재 신청부터 시작을 해서 뭐 끝까지 이제 진행을 해서 나중에 복직하시고 임금 상당액을 받으시고 또 이런 것들이 제대로 지급됐는지 확인하는 절차까지 모두 한꺼번에 진행을 할 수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끝으로는 저희가 산재 사건 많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공단에서 인정이 되면야 좋겠지만은 공단에서 인정을 하지 않는 경우에는 역시나 행정소송을 제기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불승인이 된 경우에 뭐 공단에 심사 청구를 한번 제기할 수는 있지만은 바로 행정소송을 제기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저희가 한번 통계를 보니까는 이 공단에서 불승인되거나 이랬을 때 취하되는 경우나 중간에 애매하게 끝나는 경우들을 제외하니까는 실제로 승인되는 경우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공단에서는 불승인, 소송에서는 승인 이렇게 되는 사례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꽤 많이 바뀐다는 거죠. 그래서 어, 나는 공단에서 불승인 됐어 라고 낙담하실 게 아니라 한번 행정소송이나 이런 것들도 충분히 고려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담에서는 이렇게 처음에 산재 신청하시고 나중에 소송까지 진행하는 것까지 다 진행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업무상 재해가 마지막에 이제 승인이 된다 하더라도 이 보상 신청이나 이런 것들은 결국은 재해자가 직접 해야 됩니다. 그래서 소송 기간이 좀 길어지는 경우에는 이 보상이나 이런 것들도 좀 간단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부분까지도 한꺼번에 지담에서 좀 진행할 수 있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직장 내 괴롭힘 사건도 한번 보겠습니다. 어, 괴롭힘 사건 같은 경우는 진정 많이 제기하실 건데요. 근데 진정 사건이 이제 종결되고 나서 괴롭힘이 인정이 됐을 때 가해자가 뭐 징계를 받거나 아니면 근무지가 옮기거나 이런 이제 결과로 마무리가 될 텐데, 문제는 이 피해자 입장에서는 어, 나에게 뭔가 얻는 게 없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해자는 어떠한 불이익도 제대로 받지 않았는데 나는 손해만 있다 라고 생각하시는 경우에는 이 손해배상 청구를 많이 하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최근에 어쨌든 이 직장 내 괴롭힘에 관련된 법률이 생기고 나서는 불법행위에 의한 손해배상 청구 이런 것들도 많이 진행을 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뭐 노동청 진정 이후에 손해배상 청구까지 좀 고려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이렇게 노무사 변호사 같이 일하는 곳에서 진행하시면은 아무래도 사건이나 이런 것들을 노동청 진정 단계에서 좀 더 확인이 됐기 때문에 조금 더 빨리 손해배상 청구나 이런 것들이 좀 가능하지 않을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실제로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 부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괴롭힘 사건을 계속 떠올리시면은 이제 스트레스도 받고 이러실 텐데, 이런 부분들은 뭐 대리인에게 위임을 하셔가지고 진행할 수 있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겠고요.
노동사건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 행정적인 단계, 뭐 노동청 진정, 근로복지공단의 신청, 노동위원회 구제 신청 이런 것들을 일 차적으로 많이 생각을 하실 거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해결되지 않는 부분들은 뭐 소를 제기하는 부분들까지 많이 좀 고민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좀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오셔가지고 한번 쭉 전체적인 절차에 대해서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면은 좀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일단은 뭐 영상 보시고 당장 드는 궁금함이나 그런 질문들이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저나 변호사님이 확인하시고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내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